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세 번째 표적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절망뿐이었던 38년 끝에 이 병자에게 희망이 찾아옵니다. 그 희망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38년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에서 고난을 겪던 시기가 38년이었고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입성 바로 앞둔 끝이었다. 은혜가 가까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신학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맞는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건 이제 절망뿐이었던 38년 병자에게 이 은혜의 집 베데스다에 은혜를 주실 은혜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베데스다 연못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뭔가 구원을 위해, 자기 자신의 어떤 치유와 자기 자신의 간구하는 그런 정욕을 위해 무엇인가 자기가 얻을 수 있다라고 뚫어지게 베데스다 연못만을 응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38년 된 병자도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예수님은 그 병자가 그 병이 오래되었다, 그러니까 38년 되었다라는 것을 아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초자연적인 능력입니다. 왜 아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그랬을 때 이 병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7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여기 같이 본당에서 드리는 분들 시작. 온라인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시작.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7절을 해석해보면 내가 낫고 싶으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에 네, 제가 낫고 싶습니다. 저 좀 낫게 해주세요. 라고 이 병자가 대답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병자의 대답은 이것이었습니다. 저 좀 연못에 넣어주세요. 저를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요. 당신이 저를 연못에 넣어줄 수 있다라면 저 좀 연못에 넣어주세요. 라고 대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38년 된 병자는 은혜의 집, 자비의 집, 긍휼의 집이라는 베데스다 못가에서 정작 은혜를 베푸시는 주인공이시고 주인이신 예수님을 앞에 놓고 여전히 세상의 베데스다 연못만을 바라보고 세상의 방법을 놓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에서 이 세상의 행복과 안식을 찾으려 하지 않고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이 세상의 재물이나 명예나 인기 등으로 안식과 행복을 찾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이 세상에 사는 다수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 38년 된 병자를 연못 속에 얼른 넣어 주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냥 말씀만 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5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예수님께서는 말씀만 하십니다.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라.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말씀만으로 온 우주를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말씀만으로 그 말씀이 실제가 되어서 병자가 일어나 걸어갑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를 연못에 집어넣어서 그 병자가 원했던 대로 연못에 집어넣으셔서 낫게 하셨다라면 아마도 그 38년 된 병자는 예수님이 자신이 원하는 삶의 필요를 도와주신 분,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내가 38년 된 병자로 살았는데 이분이 나를 연못에 넣어주셔서 내가 살았구나. 그러니까 나를 연못에 넣어준, 도움을 준 분, 그 이상으로는 인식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랬다라면 이 38년 된 병자는 메시아이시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면서도 평생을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살면서 예수님께서 그때그때 자기가 어려움에 겪었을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도움만을 청하는 그런 엉터리 신앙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가 우리의 모습, 우리의 삶과 동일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세상에서 간구하는 것들을 기도할 때마다 주님이 들어주신다라고 하신다라면 그게 정욕이 되었던 어떤 것이 되었던 주님이 그것을 다 들어주신다고 한다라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닥치는 세상적인 일들, 그 고난들에 대해서만 주님에게 그때그때마다 도움을 청하다가 주님을 도움을 청하면서 주님을 이용하는 그런 엉터리 신앙인이 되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세워놓은 계획에 하나님은 그저 능력으로 도움만 주시면 된다는 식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피값으로 사신받은 성도들이 자신의 방법을 세워놓고 예수님 주세요. 저에게 이것 좀 주세요. 또 주세요. 또 주세요. 이 세상에 있는 것들 저에게 주세요. 주세요. 하고 소리 지를 때 그 소리를 안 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연못 안에 안 넣어 주십니다. 주님은 그냥 말씀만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이 의도하는 이 세상의 일시적인 삶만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의 방식을 포기하고 그리스도만 의지하라고 성경 전체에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교만의 때국물을 빼고 겸손의 자리로 가라. 겸손의 자리는 믿음의 자리입니다. 이 믿음의 자리는 예수님만 온전히 신뢰하는 자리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어서 세상 지혜가 생긴 그 존재, 타락해버린 존재, 자신의 이성이 자신을 지배해버린 그런 존재에게 주님은 그 이성과 지식의 교만을 빼어내서 겸손의 자리로 가라고 이야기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이 세상의 삶의 방식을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할 때 주님이 주시는 영생의 복, 영생에 관련된 그 복을 비로소 삶에서 깨달아 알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베데스다 연못은 어떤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베데스다 못이 혹시 물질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명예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인기입니까? 그것만 있으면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으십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다 가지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결코 우리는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그 베데스다를 바울이 이야기했던 배설물처럼 여기고 다 버리기 전에는 절대 저와 여러분에게 참된 행복이 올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가난했을 때는 한 끼 먹을 분의 식량만 있어도 감사하겠다라고 생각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그랬습니다. 1950년대 전쟁 이전 이후에 그저 초근목피로 연명하던 그러한 시대를 살던 이 땅의 백성들은 한 끼 식사 따뜻한 쌀밥만 먹어도 감사하겠다라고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개인에게도 그런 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오늘날처럼 잘 먹고 잘 살으니까 내가 부유해지면 어떻습니까? 내가 돈이 많아지면 어떻습니까? 내가 이 돈을 두고 건강을 잃어서 죽으면 어떻게 할까? 이런 걱정 근심이 생기지 않습니까? 또한 내가 돈이 이렇게 많은데 혹시 우리 집에 도둑이 들어와서 이 돈을 훔쳐가면 어떨까? 이런 걱정 근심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아무리 많이 가져도 가져도 참 행복을 우리에게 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창조주이신 하나님, 그 예수님께서, 그 성자 하나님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누구를, 어떤 것을요? 우리의 속성을, 이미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져 버린 우리의 속성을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물론 이 세상에 있는 거, 질병의 치유, 그리고 먹을 빵, 그리고 먹을 물, 이런 양식들과 그리고 내가 세상에서 취해야 될 명예와 권세도 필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필요한 것은 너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 영생에 대한 소망을 가지는 것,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는 것, 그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무엇일까요? 믿음은 뭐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길에서 멈춰라 하면 멈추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가라 하면 가는 것이 믿음의 사이즈를 결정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라면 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면 하지 마는 것, 하지 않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이즈를 이야기하고 하나님은 그 믿음의 사이즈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너희가 이 땅에서 너희의 몸을 위하여 너희가 추구하는 그 정욕적인 것들보다는 영적인 것을 더 추구해야 된다. 하나님의 나라를 더 추구해야 된다. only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영생, 하늘나라, 천국, 나중에 우리가 영원하게 소망 가져야 될 그곳에 대한 영생의 복에 대한 소망을 더 두어야 된다라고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언젠가 성경 공부할 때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영이 깨져버리니까 우리의 혼과 몸이 결탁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있는 것들을 통해서, 세상에서 보는 것들, 세상에서 느끼는 것들, 세상에서 듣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혼이, 내 생각이, 내 지식이, 내 이성이 판단하고 그저 몸에게 행동하라고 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부와 이 세상에서의 명예와 이 세상에서의 인기만을 추구하는 그러한 타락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너무나 잘 아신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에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있는 자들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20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복음을 전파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죽음 이후의 삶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죽음 이후의 삶, 영생에 대한 소망을 너희가 가져야 된다. 하나님 나라의 영생의 복을 소망하고 확신 속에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성경을 통해서 또 저와 같은 목회자를 통해서 가르치는 선생들을 통해서 영생의 복을 통하여 여러분 이 세상의 복을 누리십시오라고 수도 없이 수도 없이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사는 이 세계, 이 세상의 신, 우리가 사는 시간에, 타임에 이 세상을 좌지우지하는, 그렇지만 저도 구원을 못 받고 우리들도 구원을 못 시키는 사단의 그 권세에 의해서 우리가 어떻습니까? 이 땅의 것을 먼저 추구하고 하나님의 것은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그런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목사들마저도, 저 같은 목회자들마저도 하나님의 영생에 대해서는 더 이상 강단에서 부르짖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 땅에서의 물질과 명예와 인기를 위해서 사람들에게 달콤한 거짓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작 이 땅에서 100년 사는 동안 우리의 걱정과 근심을 덜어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히 나와 함께 있어라. 너희가 영생의 복, 영생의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곳, 천국, 그곳에서 내가 영원히 영원히 복을 누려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먼저 알려주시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의 복도 당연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을, 이 우선순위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38년 병자를 비롯해서 소경, 절뚝발이, 혈기 마른 자들은 모두 이 세상의 율법과 행위를 의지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그렇게 연못의 물이 움직일 때 동하기만을 기다리다가 하염없이 할 일 없이 죽음으로 던져져 버릴 사람들입니다. 우리들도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런 우리들을 구원이라는 것, 영생이라는 것도 모르던 우리들에게 어느 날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영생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예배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처소가 어디에 있든지 여러분에게 예배 드릴 마음을 주신 예수님께 여러분이 지금 예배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고의 은혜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우리 5장 10절에서 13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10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본문을 읽어보면 38년 된 고통의 삶을 살던 환자에게 병을 고쳐주신 예수님에게 반대하는 세력들이 나타납니다. 그들이 유대인입니다. 그들은 고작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안식일인데 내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다. 그러니까 안식일에는 치료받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누가 세운 율법입니까? 이것은요, 유대인들이 세운 율법이고 전승으로 내려온 하나의 이야기였습니다. 설령 그것이 맞는다 할지라도 지금은 그들 앞에 창조주 하나님이 서 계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그 이야기는 좀 더 협소적으로 들어가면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었다라고 생각했다라면 결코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병자에게 안식일인데 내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병자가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한데, 저희가 묻되 너더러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안식일에 병을 고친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럴 때 38년 된 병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누구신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음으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38년 된 병자는 자기를 고쳐주신 분이 누구신지 몰랐습니다. 그분이 그리스도인지 몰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찌 보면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을 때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떤 인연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구원을 받았는지 각기 다릅니다. 그러나 어찌되었건 구원받는 것에 대한 그 은혜 받은 것에 대한 종착역은 똑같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서 이 땅에서 살다가 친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했든지, 아니면 부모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했든지, 아니면 자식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했든지 그 경로는 다 다르지만 우리의 종착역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구원받는 은혜라는 동일점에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가 어떤 은혜입니까? 이것은 예수님이 주시는 불가항력적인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나는 이렇게 예수님 만났어요. 저는 이렇게 예수님 만났어요. 라고 사람들이 무수히 이야기하지만 내가 어떤 자격이 있어서 내가 예수님께 마땅히 뭔가를 해서 구원받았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인데 불가항력적으로 은혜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의로 나온 행위를 많이 내세웁니다. 행위는요, 자기의 결과에 대해 자기의 조건과 근거를 제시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행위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의 어떤 결과물에 대해 자기의 조건과 근거를 제시하는 것이 행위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조건과 근거를 제시하기 때문에 저는 이랬어요. 저에겐 이런 것이 있었어요. 라고 이야기했기, 그런 것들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의 삶에는 항상 자랑이 있습니다. 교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 저는 예수님을 만난 게 은혜예요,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조건과 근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마치 뭔 지식이 있어서 자기가 뛰어나서 자기만 예수님이 사랑해서 구원받은 것처럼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삶에 자랑한다라는 것입니다. 삶에 자랑을 할 때 온전하게 예수님을 만난 것에만 자랑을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대부분은 예수님의 만난 것을 자랑할 때 뭔가를 첨가합니다. 거짓말을 첨가합니다. 온전히 자기가 구원받은 것이 은혜였다라고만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경험을 이야기할 때도 무언가를 첨가합니다. 이것이 삶의 자랑입니다. 이것이 교만입니다. 그런데 은혜는 결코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은혜는 자기가 얻은 결과에 대하여 자기의 노력의 근거나 조건이 전혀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 은혜는, 그 은혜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그 은혜가, 예수님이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했어. 내 손발을 움직여서, 내 마음을 움직여서, 내 모든 것을 다 드려서 은혜를 주신 분의 뜻대로 살기를 힘쓰는 사람들이 바로 은혜를 입은 자들인 것입니다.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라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합니다. 하나님이 멈추라면 멈추고, 하나님이 가라면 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실 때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행위로 자기 구원을 입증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뭔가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언젠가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교회에 뭐 헌금하고 구제하고 뭐 이런 것들이 나쁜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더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반드시 좋은 것을 심은 사람들은 몇 백 배로 거두는 것은 진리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을 통하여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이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은혜를 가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 오늘날 더 심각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런 것들도 하지 않은 채 입만 살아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오염시켜서 자기 자랑으로 하는 사람들이 더 심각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 어떤 사람이 더 밉겠습니까? 아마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무슨 일을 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정죄하고 지식을 가장한 판단의 잣대를 들이대며 자기 자랑만을 일삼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어찌 보면 정죄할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 앞에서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가 받은 구원 앞에서 취해야 될 태도는 은혜입니다. 은혜 받은 자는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 감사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드려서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힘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힘쓰는 사람들은 먼저 자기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회개는 내 잘못을 뉘우치고 나의 속에 있는 것을 드러내는 것도 회개라고 이야기하지만 정작 회개의 더 중요한 뜻은 내가 세상 중심적으로 살아갔던 삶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살아가겠다라고 돌이키려고 애절하게 애쓰는 것, 그것이 입으로 나오든 마음으로 나오든 삶으로 나오든 그것이 회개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그 회개를 한 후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구원 앞에서 취해야 될 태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구원 앞에서 취해야 될 태도가 은혜입니까? 행위입니까?
만약 지금까지 그것이 행위였다라고 생각하고 의식 중이든 무의식 중이든 그런 삶을 사는 분이 계셨다라면 은혜로 돌아오십시오. 은혜로 사는 삶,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런 삶을 살 때 은혜의 삶이 지속적으로 전개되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으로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로